팔, 구월 그때는 내가 조금 모든 게 이렇게 순탄하게 넘어갈 수 있는, 그때부터 그때부터 조금 순탄하게 넘어갈 수 있는 해운년이 되니까 조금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팔구월부터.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셨어요. 네, 반가워요.
어, 이번에는요, 양띠 하반기 운세에 들어갈 거예요.
음, 음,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좀 어떠한 성향을 가지셨고 어떤 것 때문에 마음고생하고 시고 눈물을 흘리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언젠가도 한번 그런 것 같아. 내가 양띠를 조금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요.
네. 아,
음. 왜 그러냐면 양띠는 고집도 세고 막 어, 그러기는 하고, 이 사리 판단, 기다 아니다 요걸 가, 굉장히 잘 이렇게 판단함을 하는 성향이 많아.
네.
아닌 건 아니고 긴 건 기고 뭐 이런 거, 그런 게 이, 이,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거든.
네네.
근데 나름 또 너무 고집이 세고 막 고지식하고 이런 분들도 있어요. 어, 그 양띠분들은 대체적으로 그런 성향이 많은데, 올해 해운년의 양띠분들이 사실은 그렇게 운기가 나쁜 운기는 아니야.
음, 네.
어, 어.
아,
근데 양띠분들은 이게 있죠. 어, 이거 내 탓이야. 내 탓이야 해야 되는데 안 돼.
음, 네.
그게 내 탓이 아니야.
아, 그게 안 되는군요.
내 탓은, 내 탓은 요만큼이야. 네 탓이야.
네네.
<laughs> 이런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만, 아, 이 사람 상대방, 응, 상대방, 상대방의 생각을 좀 했을 때, 아, 상대방이 이런 부분이 있었으니까 그래, 나도 이런 부분이 있었어.
음, 네네. 네.
그래, 그건 이거는 나도 잘못을 한 것 같아. 이런 걸 조금 알으셔야 되는데, 아씨, 내가 이만큼 했는데 니 때문에, 너가, 이게 상대방을 더 원망하는 그게 더 많아.
네. 음, 네.
누구 때문에라는 얘기를 하지 마시고요.
네네.
어, 아니, 물론 나도 사람이니까, 어, 나도 누구 때문에라고 할 수는 있어. 근데 일단 그러기 전에 한번 그런 거를 한번 싹 이렇게 훑어보시면 좀 어떨까 싶고요.
네네.
어, 상대방을 좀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이런 부분이 어떨까, 이런 부분이 어땠지, 이런 걸 생각하고, 음, 그게 내가 입장 바꿔서 생각했을 때, 아, 나도 만약에 그랬으면 그랬을 수 있겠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좀 하고 찍고 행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 그 외에는 양띠분들은 굉장히 괜찮고, 대부분 양띠분들은 그렇게 큰 고력을 안 겪어도 되고 잘 살 수 있는데, 그거를 제대로 안 해서 역으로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네. 아, 네네. 역으로.
어, 어.
아, 힘들게 삽시다.
그래서 재물을 원래 내가 그것만 잘 저기 하면 재물을 쌓아놓고 편하게 이렇게 인생살이를 할 수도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일단은 나는 누구 때문에 이렇게 돼서 누구 때문에 안 돼, 그런 마음을 버리고, 그리고 내 고집을 너무 부리지 않고 이제 나를 좀 돌아보면서 나를 조금 이렇게 관리도 좀 해야 돼.
음, 네. 네네.
내 관리가 좀 필요해.
음.
내 스스로의 내 관리가 좀 필요해.
네네.
내 스스로 내 관리가 안 하면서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응.
아.
그래서 올해는 양띠분들이 어, 대체적으로 그렇게 나쁜 운기는 아니었을 거고, 양띠분들 역시 올해 문서상 이동수, 앉은자리 변수 이런 게 들어올 수 있지만, 아, 의외로 이렇게 부부지간에 이렇게 안녕 빠이빠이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네네. 네. 음.
이별 공방 같은 게 들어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아, 이별수가 좀 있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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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런 게 들어올 수도 있어. 이별을 하든지 공방을 하든지 그렇게 떨어져 있든지 그런 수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네.
어, 양띠분들이 의외로.
아.
그런데 그런 부분 제가 아까 얘기했죠? 상대방 입장에서 내가 이랬으면 어떨까, 그걸 좀 생각을 하시고 결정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어, 너 때문에 야 너가 그랬잖아 이거보다는 어, 내가 만약 이랬으면 어땠을까, 그거 생각을 좀 먼저 해보시고 행동을 하시면 되고, 나 많이 힘들었어, 많이 참아 참았어, 다 그래요.
음. 네네. 네.
다 참고 살아. 다 힘들어.
그쵸.
그러고 살아.
맞죠.
근데 정말 아우 죽기보다 싫을 정도로 못 살고 뭐 때려 부시고 뭐 막 이 정도까지만 아니면, 그 저는 그래요.
네네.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그 여자가 그 여자고 그 남자가 그 남자다.
음.
별 차이는 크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이렇게 하시면 되고, 문서상 앉은 자리에 어떤 변수가 왔으면 그거 역시도 조합을 하세요.
아. 문서상에. 네네.
조합을 하시면 돼요. 어, 조합을 하셔서 움직이시면 돼.
음. 네네.
내가 예를 들어서 이만큼을 했는데, 아, 이거 너무 아까워. 나는 이만큼 지금 시국이 힘들잖아.
그쵸. 맞죠.
그러니까 조율을 하시고, 아 그래 내가 이만큼 해서 돈을 벌어먹고 나왔어. 아유 잘 있었어.
네.
벌지 않았어도 까먹었어도 그건 내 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음.
아 그래 이 터에서 내가 그래도 힘들었지만 이만큼 잘했어. 그래 그 다음 사람이 오면 잘하겠지.
음.
예, 그리고 그냥 기분 좋게 과감하게, 응?
아. 과감하게.
응, 그러고 하시고 하다 보면 나한테 또 어떤 좋은 운기가 들어오잖아요. 좋은 운기가 들어오면 또 그렇게 가서 또 잘할 수도 있는 거고.
네네.
응.
음.
어, 그러게 또 어떠한 어, 나한테 그 힐링을 하라는 시간을 주는 거라고 생각하셔.
네.
그렇게 하시고 하면 들어가면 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양띠분들도 올해 후반기에는 이제 하반기에 초반기에도 있을 수 있어요. 정유월에 어떤 움직임이 막 들어올 것 같았는데 안 돼.
네네.
아우 정말 짜증나 죽겠어. 왜 안 돼? 그건 욕심을 부렸거나 조금 더 받을 욕심이 있었거나, 아니면 뭔가가 조금 그 내가 이 문서를 탁 내놓겠다 하는 마음이 조금 덜했거나, 응, 그랬을 수도 있어요.
음. 네네. 아.
근데 이제 올해 해운년은 어떤 움직임이 오면은 어, 가능성은 굉장히 많은 해운년이에요.
가능성이 많은 해운년.
어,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해운년이기 때문에 어, 그거를 잘 슬기롭게 하셔도 될 것 같고, 굳이 올해 나는 움직이고 싶지 않아 하지 마세요.
음. 네.
아직도 있어요.
음.
기회가. 응. 그냥 올해 아, 할까 말까 안 움직여 이렇게 하시고 좀 들썩들썩 좀 어, 미심쩍다 안 하셔도 돼요. 꼭 굳이 올해 움직임이 안 가져도 됩니다.
네.
올해 움직임이 많은 건 사실인데 그걸 내가 아우 할까 말까 이럴 때는 그냥 안 하셔도 돼요.
네네.
또 있어. 응, 그러니까 더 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음.
너무 힘들지 않은 이상에는 아 그냥 그냥 유지돼 가는데 이럴 때는 굳이 하시지 않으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네.
응.
아.
그러니까 억지로 하시지는 말아라.
억지는 하지 말아라.
응.
아, 어, 그러면은 하반기에 이분들한테 좀 어떠한 운기가 좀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어, 내가 맡겼던 금전이 조금 풀리거나 생각지도 않았던 금전이 도를 수도 있고, 어, 뭐 누구한테 부탁을 하고 청탁을 하든 뭐 하든, 어, 그런 금전이 돌 수도 있고 내가 묶여있던 금전이 도를 수도 있고 조금은 숨통을 탕 하고 쉴 수 있어요.
금전이? 음. 네네. 네네. 네네.
어, 그러니까 어, 여름, 응?
네네.
여름이죠. 이제, 이제 여름이 들어섰잖아요. 여름만 조금 들어서고, 어, 이제 지나가면 팔, 구월 그때는 내가 조금 모든 게 이렇게 순탄하게 넘어갈 수 있는 그때부터, 그때부터 조금 순탄하게 넘어갈 수 있는 해운년이 되니까 조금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아, 팔, 구월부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어, 양띠분들이 좀 어, 제일 좋은 월생, 선생님이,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제일 월생이 어떤 월일까요?
음. 오, 유월생이 그래도 그나마 아, 조금 낫고, 시월생, 어, 시월생이 조금, 구시월생이 조금 낫죠?
네네. 시월생? 음. 네.
오, 유월생, 구시월생이 조금은 내가 좀 편안하다고 볼 수 있어요. 어, 돈이 떨어지진 않는다.
아, 네네.
그렇다고 많이 편한 게 아니고 돈은 떨어지지 않을 수 있는 수다.
음, 네네. 아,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만 잘 지키면 하반기에는 그래도 무난히 좀 넘어갈 수가 있겠네요.
음. 그럼요. 또 궁금한 거 있거나 그러면 언제든지 전화 좀 상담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띠로만 하다 보니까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 직접 찾아오시거나 머신 분들은 전화 점사로 이렇게 풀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